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네시스 G90 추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백오십 세대의 G 구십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삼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운전석 뒷도어 단순 교환 한 군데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 G 구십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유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삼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은 없으나 본넷 판금 작업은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차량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삼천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walk-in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네, 브라운 색상, 짙은 갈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짙은 갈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고요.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시스템, 모니터 계기판 모두, 계기판 모니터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통풍 시트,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휠기스 눈에 보이지만 전반적으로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본넷과 라디에이터 서포트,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총 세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제네시스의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G 구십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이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오백 킬로미터 정도 내외로 네, 제조사 보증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 모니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약 오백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